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오늘은 어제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아주 아쉽게 순위에서 밀려난 칠육공공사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싸이클 추격전입니다. 이 제품은 발매는 이천십사 년도에 발매했고요. 당시 발매가 마트가 삼만 오천구백 원, 사만 오천구백 원.
아따 겁나 비싼기.
브릭스는 이백삼십칠 조각이고요. 피규어는 닉퓨리, 스파이더맨, 베놈 하나같이 버릴 게 없는 피규어들이 있고요. 탈 것은 닉퓨리 자동차랑 스파이더 바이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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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미줄로 날아다니는 게 더 빠를 텐데 뭔 바이클이야. 여하튼 지금은 단종된 제품이라 구할 수 없는 제품이고요. 아쉽게도 오늘은 제가 이 녀석을 아주 막 으, 뜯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이 녀석들을, 어, 보면은 오토바이랑 자동차랑 여러 기믹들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어, 왜 도대체 스파이더맨이 <laughs> 오토바이를 타는지 일도 이해가 안 되지만 한번 조립을 해보고, 어, 이 오토바이가 얼마나 괜찮은길래 스파이더맨이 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내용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는요, 설명서, 역시나 코믹 북, 봉다리는 세 봉다리가 들어있고요. 스티커, 마지막으로 브릭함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 뭐가 득템인 느낌인데요. 좋다. 그럼 바로 이거 아주 그러면 야무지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바로 조립! 레디 고! 완성! 아, 만들고 보니까 이 제품은 아우, 이 베놈을 위한 제품이네요. 베놈이 아주, 어, 대박입니다. 그럼 피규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nick fury, 어벤져스의 수장 같은 존재죠. 얼굴은 트레이드 마크에 안대를 썼고요. 무기는 총을 쥐고 있네요. 앞면 프린팅은 경찰복 느낌의 중후한 디자인이고요. 뒷면도 어, 깔끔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닉 퓨리는 십사 년도에 나온 이 제품과 그리고 만번대라고 하죠. 거의 십오 년도에 나온 육십만 원에 육박한 헬리캐리어, 이 두 제품에만 들어있어 나름 가치 있는 피규어입니다. 다음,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 음, 아주 똘망똘망한 눈에 똘똘하게 생겼고요. 소품으로는 거미줄 포함되어 있고요. 앞면 프린팅은 으, 좋다. 아주 멋있게 거미 딱 그려져 있고요. 아주 멋있게 되어 있죠. 하지만 뒷면엔 왜 무당벌레가 앞이랑 너무 다르잖아.
네, 살찐 거미가 등에 붙어 있고요. 스파이더맨은 굉장히 여러 제품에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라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굉장히 어마어마무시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피규어입니다. 다음 베놈! Oh yeah! 이 제품은 베놈을 위한 제품인 것 같아요. 베놈 소품으로 등에 있는 이 등딱지 있는 촉수들과 이게 두 개 나눠져 있는 촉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소품이 많고요. 등딱지에 붙어있는 촉수까지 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 어이, 이, 이 분홍 선분홍 잇몸 보세요. 에, 죽이네. 촉수는 뒤에 촉수는 이렇게 베놈 머리에 이걸 끼워서 고정하는 거고요. 보시면 촉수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돌아가요, 돌아가. 으, 으, 멋져. 대나무 헬리콥터. 앞모습 프린트는 그냥 깐지나는 그냥 거미 프린트 되어 있고요. 뒷모습 또한 어유 그냥 일관성 있게 깐지나는 거미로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베놈, 저는 처음에 이 피규어 디자인 보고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요. 레고사에서 이런 사악하게 웃은 얼굴의 미니 피규어를 만들었다는 게 어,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맨날 <laughs> 이렇게 웃는 피규어만 만들더니 어, 레고사가 이때부터 피규어 장사를 한다는 얘기가 나왔었죠. 최근에는 주니어 레고에 베놈이 들어가서 나름 구하기가 쉬운 피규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탈 것들을 볼까요? 먼저 문제의 스파이더 바이크. 어, 누가 스파이더맨이 아니랄까봐 이거 앞면에 이렇게 영역 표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이크는 이렇게 어, 양옆으로 벌릴 수 있어가지고 소금쟁이 완성! 어, 도대체 뭘 위한 변신인지. 설마 여기에 이게 막 돌아가지고 여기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이렇게 날아간다는, 날아다닌다는 그런 설정이겠죠? 대나무 헬리콥터! 자, 다음 닉퓨리 자동차입니다. 닉퓨리 자동차는 뭐 초록색의 괜찮은 디자인에 되어 있는 자동차고요. 특히 이 앞부분에 있는 앞유리 부분이 굉장히 재밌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끼워서 표현을 했더라고요. 굉장히 신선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기믹이라고 할 것은 여기 날려보는 미사일, 미사일을 이렇게 쏠 수 있고, 어, 어이? 뭐야 이거? 어이구, 자포! 미사일은 쓰지 않는 걸로. 그리고 이 제품도 똑같이 여기를 벌 이렇게 내려서 똑같이 도대체 뭘 위한 기믹인가? 자, 이렇게 오늘은 칠육공공사 스파이더맨 바이크 추격전을 조립해봤고요. 전체적으로 평은 살짝 비싼 감이 있는 제품이지만 일관성 있는 탈 것들과 <laughs> 기믹, <laughs> 진짜 간지나는 베놈을 얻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아, 지금은 단종된 제품이라 여러분께 뭐 사세요 마세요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보시고 이런 제품이 있었구나 라는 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특별히 새로운 브릭도 없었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새로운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휴, 숨차.
그러면 가겠습니다. 다음에 보도록 해요. 또 봐요.